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33장 12절부터 23절의 말씀 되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또 이르시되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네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너는 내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출애굽기 32장에서 금송아지 사건으로 하나님의 마음이 크게 상하였지요. 모세는 즉시 하나님과 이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중재자로 하나님께 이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사하시기를 위해서 간절히 중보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내리실 것을 이제 거두시고 33장에서 쭉 우리 이제 본 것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다 너희들을 필요한 것들을 다 공급해주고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하겠다. 그런데 나는 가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지난번 우리 말씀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일종의 테스트를 하시는 것이 아닌가, 모세에게. 그러니까 모세, 네가 바라는 것, 네가 지도자로서 해야 할 많은 것들을 내가 다 이룰 수 있도록 사자도 보내주고 가나안 족속과 싸우게도 하고 승리하게도 하고 네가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주겠다. 그래서 그 약속의 땅에 정착할 수 있게 해주겠다. 그런데 나는 가지 않겠다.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마치 모세가 바라는 것은 다 들어주시지만 하나님의 존재는 함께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래서 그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가, 하나님이 아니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어떤 그런 신앙의 갈림길, 어떤 선택을 모세에게 테스트하시는 것 같아요. 그럴 때 모세는 하나님을 원했고, 하나님 나와 함께 가시지 않으면 저는 가지 않겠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장신구를 빼내라, 내가 하는 것을 보겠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것을 보는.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께서 이 마음을 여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격자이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분의 상한 마음, 그리고 또 그분의 긍휼을 이렇게 베풀어 주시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회막에 대한 얘기가 나왔어요. 이 회막의 위치도 마찬가지로 진 중앙에 있지 아니하고 진영 바깥에 있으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이 멀어진 관계를 상징하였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항상 그 회막을 향해서 예배하러 나갔고, 이스라엘 백성들 누구나 나갈 수 있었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갔다는 얘기는 안 나와요. 모세와 여호수아가 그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서 예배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모습을 지켜보면서 그들의 무너졌던 여호와 신앙이 조금씩 조금씩 세워져 가는 것을 우리가 봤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12절인데요. 그 하나님의 상한 마음, 그리고 그 상한 마음을 어떻게든 돌이키고 또 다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품어주시기를 간절한 그 중보자의 마음을 오늘 본문에서도 알 수가 있는데요. 저는 오늘 이 모세와 하나님과의 대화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어떤 중요한 기도라고 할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두 가지의 기도를, 세 가지의 기도를 여기에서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씩 좀 보고 싶습니다.
12절, 네, 12절, 13절, 14절, 우리 이 세 절의 말씀은 모세 자신을 위한 기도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 민족의 지도자로서 또 감당해야 될 많은 일들 앞에서 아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 나를 선택할 거냐, 내가 주는 그 무엇을 선택할 거냐 했을 때 나는 하나님 당신을 선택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기도가 바람이 여기 잘 적혀 있습니다. 12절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여기 나와 함께 보낼 자를 지시하지 않으셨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미 아론이라고 하는 동역자를 붙여주셨죠. 그러나 아론은 큰 범죄를 하나님 앞에서 행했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드는. 그래서 아론 말고 또 같이 보낼 자를 지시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여기에 이제 응답을 주시는 것이 우리 잘 알고 있는 여호수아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27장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아주 공식적으로 그의 후계자로 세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자, 과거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했던 말씀을 모세가 기억해내고 그것을 기도에 담아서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것을 기억해 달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한 기도는 굉장한 힘이 있다고 합니다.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도 자녀를 키우다가 보면 자식한테 여러 가지 약속을 하잖아요. 근데 육신의 부모는 그걸 잊을 때가 많아요. 저도 새애를 키우면서 여러 가지 약속을 했는데 저는 잊어먹어요. 근데 애들은 절대 안 잊어먹어요. <laughs> 그래서 아빠 나한테 이거 해준다고 했잖아 라고 이제 딱 들이밀면 저는 이제 꼼짝달싹 못하는 거죠. 그거를 당연히 제가 한 말이기 때문에 그 말을 지켜야 되는. 뭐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을 잊으시거나 뭐 그러신 분은 절대 아니시겠지만, 그래서 말씀을 근거해서 또 내게 주신 언약을 근거해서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는 것은 굉장한 힘과 능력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실까요? 아, 내 자녀가 내가 한 말을 잊지 않는구나, 내 말을 기억하고 있구나, 그 말을 새기고 살고 있구나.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모세가 그렇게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나에게 뭐라 하셨습니까? 이름으로도 나를 안다 하셨고 내 앞에서 은총을 입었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여기 이름으로도 너를 안다. 이 말씀은 그 이름 안에서 너를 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문을 보면. 그래서 이름 안에서 너를 안다. 이것은 이제 이름에 의해서 너를 안다. 혹은 이름으로 너를 안다. 이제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텐데, 성경에서 이 이름이라는 것은 단순히 이 호칭에 머무는 것이 아니고 그의 전 존재를 담아서 할 때가 참 많이 있죠. 이름이 굉장히 중요한데 성경에서 모세 너의 이름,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있다. 그 말은 하나님과 이 모세와의 친밀한 이 인격적인 깊은 관계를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내 앞에서 은총을 입었다. 이 말은 그 원문을 보면은 하나님의 눈 속에서 은혜를 발견하다, 이런 뜻입니다. 직역하면. 그래서 마짜티 헨 베에이네카, 하나님의 눈 속에서 은총을 내가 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고 모든 사람을 향한 내려주시기 원하시는 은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자에게 은혜의 비를 내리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하나님의 눈 속에 있는 그 은혜를, 은총을 볼 수 있는 자가 있는가 하면 보지 못하는 자가 있다는 거죠. 이 히브리적인 표현이 굉장히 참 독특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저 이렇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그냥 하나님의 눈 속에 뭐가 있는지는 관심도 없고 난 당장 급하니까 어떻게든 막 이렇게 할 때가 많이 있는데, 모세는 지금 이 위급한 상황 속에서도 그의 눈을 떠서 하나님의 눈 속에 있는 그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총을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은총을 입었다, 이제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이 기도 가는 가운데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눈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잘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모세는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의 이름도 알지 않으십니까? 또 내가 하나님 눈 속에 있는 은총을 발견했다고 인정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 뭐예요? 나의 기도에 응답해 달라는 거죠. 그러면서 13절에 그 기도의 제목을 알립니다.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한 번 더 말하죠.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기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내고 있는데 가장 먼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소서, 그리고 내게 주를 알리소서, 그리고 다시 은총을 입게 하셔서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겨 주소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이 리더로서 다시 한번 간절히 간구하는데 이 백성을 버리지 말아달라고 간절히 중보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모세는 길이 필요한 상황 아닙니까? 어느 길로 가야 될지 모세는 간절히 길이 필요했고, 또 그러나 무엇보다도 그 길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자신을 지금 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나에게 당신을 보이소서, 당신을 알리소서. 이 하나님을 더 뜨겁게 만나고자 하는 지금 이 위급한 상황 속에서 자신의 어떤 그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몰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혹시라도 나의 주 되신 하나님을 내가 놓치고 있는 부분은 있지 않았습니까? 내가 당신에 대한 지식이 부족한 것은 아니었습니까? 당신에 대한 뜻을 내가 놓친 것은 없습니까? 그 하나님 자신의 그 존재를 내게 다시 보여달라고 하는 이 하나님을 원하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식이 아버지를 구하면 우리 아버지 가장 기뻐하지 않으시나요? 자식이 나는 엄마밖에 없어, 엄마를 찾으면 엄마 가장 기뻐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자식에 필요한 것은 자동적으로 나오고 주머니는 열리는 거죠. 하나님의 존재를 구하는 기도는 무엇보다, 어떤 기도보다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기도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을 가진 자, 모든 것을 가진 자입니다. 오늘 모세는 이 하나님을 구하고 있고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고 있고 리더로서 감당해야 되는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드려야 되는 많은 기도가 있고 삶의 필요가 있겠지만 항상 기도의 시작과 기도하는 중에도 기도 말미에도 하나님 자신을 구하시는 기도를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이 기도에 너무 기뻐하셨죠? 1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이 두 가지야말로 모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 기도에 이제 응답하신 거예요. 모세야, 모세야, 걱정하지 마라. 내가 함께 가겠다. 그리고 내가 너로 쉬게 해주겠다. 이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 친히 가리라 라는 것이 원문을 보면은 פני אלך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 말은 내 얼굴이 올라갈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굉장히 재밌는 표현이죠. 내가 올라갈게 이렇게 하면 되는데 내 얼굴이 올라갈 것이다. 그 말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는 그 모든 여정 속에 하나님의 얼굴이 이제는 한순간도 모세를 떠나지 아니하겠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이 항상 여러분을 지켜보고 있다는 걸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이 내가 친히 가리라, 이 뜻이에요. 모세는 이 기도에 얼마나 기뻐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여러 가지 참 해야 할 일도 많고 걸어갈 길도 참 많은데 축원합니다. 오늘 내가 친히 가리라, 내 얼굴이 올라가리라 하는 이 하나님 약속의 말씀이 여러분에게도 들려지시기를, 응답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그 영광의 얼굴을 우리에게 항상 비춰주셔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잘 아시는 민수기 6장 그 제사장의 축복의 이야기 보면 이렇게 돼 있죠. 6장 22절 이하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큰 축복은 뭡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에게 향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얼굴을, 그 얼굴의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것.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그 눈 속에 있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헨, 하나님의 그 은총을 발견하게 해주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네, 오늘 시간이 다 돼서 여기까지만 좀 보겠는데요. 여러분 삶 속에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 삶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만 하나님을 찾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존재를 항상 찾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주의 길을 내게 보여주십시오. 주님, 내게 당신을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있게 하셔서 내가 감당해야 할 것들을 감당케 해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주님께 올려드릴 때 오늘 주님께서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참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아무개야, 너의 짐을 나에게 맡기라. 내가 너를 이제 쉬게 하고 나의 얼굴을 이제 너와 함께 올라갈 수 있게 하겠다. 항상 너를 지켜주겠다. 이 약속의 말씀 받으시는 응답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